遅い。
와, 이번 거 좀 말렸는데? 에헤이, 피했는데. 아빠 가자. 오. 와씨, 잘 보시네. 야. 그렇지. 야우.
遅い。落ちろ。
에이. 이번 건 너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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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와. 아우, 손 풀 시간도 없네. 아. 너무 저녁, 너무 늦은 저녁이야. 또 오늘은 또 어떤 재밌는 일이 벌어질까나. 가봅시다. 오늘은 C등급 달아봅시다. 아우, 저 이브이식스님은 계속 신청하시는데 내가 못 받아주네. 아이, 참. <laughs> 하이. 아, 너무, 너무 반가워해 주시는데? 어머나, <laughs> 감사합니다. 오. 하지만 패드리겠습니다. <laughs> 나, 나 여자 좋아하는데? <laughs> 조, 좋아하면 안 돼요. <laughs> 좋아하지는 마요. <laughs> 아니, 그치. 사랑하지 마요. 좋아만 해줘요. <laughs> 아닌가? 아까 like였나? 내가 글을 못 봤네? 우후. 어머나, 어머나. 우와, 우후. 아, like였네? <laughs> 아, like였네. 아이고, 민망해라. <laughs> 사랑한다는 줄.
遅い。
어우, 씨, 견제가 쩌시는데. 에헤이. 오케이. 그것이 이제 방심 안 한다. 아하, 좋아, 좋아. 오우, 오우. 오씨. 어머나. 나 집중하자. 아유, 팬도 생겼네. 아이고야. 감, 너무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케이. 아우, 신곡 기대된다, 신곡. 아. 신곡 플레이 너무 기대된다. 오우씨. 어우, 무서워, 씨. 아우, 전 잘한다. 어, 안녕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머나. 어, 성진이 안녕하세요. 엄마. 으아이. 야, 오오오. 아이, 까비, 아. 아, 이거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아. 아. 너무 아깝네. 아, 기회가 있었는데, 아. 놓쳤어요. 아. 야.
오. 아우. 나이스. 어, 아니요. 그냥 신청해주신 대로 받는 거예요. 좋다. Nice. Nice, nice. 오케이. 아이. 파악했어, 파악했어. 우. 어우. 야, 한 대 때리자, 한 대, 한 대 때리자. 아이. 퍼펙트는 당할 수 없다. 자존심이 있지. 가봅시다. 자, 바이스. 기폭 바이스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와. 와씨. 어, 빡세네? 좋다. 그렇지. 에헤이. 우. 오케이. 야, 이건 뭐, 이건 질 수 없지. 이건, 이건 질 수 없지. 이건 질 수 없다. 그렇지. 아이. 이건 지면 안 되지. <laughs> 이, 이바다 기폭 필패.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근데 기폭이 또 역전의 발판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폭은 그만큼 소중한 겁니다. 어, 버섯님 안녕하세요. 아우, 야야야. 야, 당했다. 아, 이버가 말렸다. 기가 막히네. 와, 이버가 좀 말렸는데?
와, 기가 막히다. 어, 거, 개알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개알님 안녕하세요. 좋았어. 내 테리로 탄다. 나이스. 오케이. 아, 나 그 파워차가 은근히 좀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 에헤이, 피했는데. 아빠 가자. 오. 아씨, 잘 보시네. 야, 아쉽, 아쉽. 아우, 리진님 안녕하세요. 아, 인생님도 안녕하세요. 아, 네, 도전 예약 오키. 오키, 오키. 네, 예약은 항상 환영입니다. 예. 언제든지 예약하십시오. 괜찮습니다.
Ready, go!
<laughs> 오, 테리. 야호. 오. 오케이, 나이스. 아, 인생님이 즐거웠다면 됐습니다. 아, 성생님도, 예, 오세요. 예, 오세요. 파라방탱이 안 하기. <laughs> 파라방탱이 열받으니까. 오호. 아이. 아이고, 기술 되게 안 들어가네. 아이고, 아이, 까비, 까비. 휴, 휴, 휴. 가봅시다. 깨질 수 없지.
오케이. 오케이, 이번만 잡는다. 아우, 장관 극혐인데. 오케이, 좋다. 그렇지. 야우. 에이. 이번 건 너무. 우. 와, 깜짝 놀랐어. 오케이, 동점. 야, 저, 야, 저 방금 구복리는 저거 쇼츠다. 와, 씨. 아, 이제 쉽게 지지 않습니다. 에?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제가.
覚悟はで
오우, 역, 역까지 맞을 뻔했다. 어머나, 야. 에이. 오, 요. 요히, 요히. 야, 너 공중가드를 하네? 아, 까비. 아, 일렉트리거 날렸는데, 아, 안 나갔어. 아. 아, 저, 저 계속 뒤에, 뒤에 했어요. 뒤였어요, 개알님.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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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가 된 적이 기억이 안 나요. 오늘 C 될 겁니다. 예. 개알님, 저 오늘 C 될 거예요. 음.
어우. 야, 씨. 아, 이거, 이거 아닌데? 그렇지. 좋다. 오케이. 그, 저, 저기, 개알리만 하고 나서 또 금방 D가 됐어요. <laughs> 아하. 아. 아우. 은근 빡시네. 어, 이거 집중해야겠다. 잘못하면 지겠다, 이거. 아이고, 까비. 오! 야, 저게 맞네. <laughs> 서로, 서로 긴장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압박하자. 어이. Nice! Nice, nice. 우와. 지지염. 아, 감사합니다. 아, 또, 또, 또 제 팬이라고 하셔가지고, 아, 열심히 팼습니다. <laughs> 팬이라도 열심히 패야지.